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10월 14일 조 바이든의 아들 헌터 바이든의 우크라이나 스캔들이 불거져 나와 미 대선 정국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숨길래야 숨길 수도 없는 명확한 증거 smoking gun들이 공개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헌터 바이든 스캔들에 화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전모가 다 밝혀졌는데 조 바이든이 아들 건에 대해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맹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헌터 바이든이 부친을 우크라이나 기업인에게 소개해주는 대가로 거액을 받은 이 스캔들 관련자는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주류 매체와 소셜 미디어들이 바이든 일가의 편을 들어 그들에게 불리한 뉴스를 은폐하려 든다고 외쳤습니다. 헌터 바이든의 스캔들이 폭로되는 과정은 아주 극적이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조 바이든의 목줄을 죄고 있는 헌터 바이든의 스캔들 내용을 심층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헌터 바이든의 스캔들은 노트북 컴퓨터로 인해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2019년 4월 헌터 바이든은 델라웨어주 윌밍턴시의 한 컴퓨터 수리점에 고장난 노트북 3대를 맡겼습니다. 44세 맥 아이잭이란 수리점 주인에 따르면 헌터는 노트북을 맡겨놓고 찾으러 오지도 않았고 비용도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맥 아이잭은 헌터가 노트북을 맡길 때 이름은 적었지만 그가 누군지 바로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익숙한 이름이라는 느낌만 가졌을 뿐이었습니다. 맥 아이잭은 노트북에 바이든 재단이라는 표식이 있었으며 물에 들어가 고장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노트북을 수리하는 과정에서 하드드라이브에 담긴 데이터를 옮겼습니다. 그리고 안에 저장된 내용을 보게 됐습니다. 여기에는 놀랄만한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바이든 부자의 비밀은 물론이고 헌터 바이든의 마약 장면과 각종 음란한 영상이 있었습니다. 이 정보를 복사해 놓은 그는 조 바이든에 의해 살해될 수도 있다는 공포를 느껴 이 노트북과 하드드라이브를 FBI에 넘겼습니다. 맥 아이잭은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자로 복제해 놓은 디스크를 트럼프와 친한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의 변호사 로버트 코스텔로에게도 넘겼습니다. 2020년 9월 하순 트럼프 대통령의 전 수석 전략고문 스티브 배넌이 뉴욕 포스트에 이 디스크의 존재를 알렸고 줄리아니 전 시장이 10월 11일 디스크의 복제본을 뉴욕 포스트에 넘김으로써 대대적으로 보도됐습니다.
헌터 바이든 스캔들의 핵심은 이메일입니다. 이메일에 따르면 헌터는 2015년 당시 부통령이었던 부친 조 바이든을 우크라이나 천연가스회사 부리스마 홀딩스의 고관에게 소개합니다. 조 바이든은 마침 그때 우크라이나 관련 일을 담당했습니다. 2016년에는 부리스마 스캔들에 본격적으로 휘말렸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10억 달러의 원조를 무기삼아 부리스마의 스캔들을 조사하려는 우크라이나 검찰총장 빅토르 쇼킨을 파면시키라고 조 바이든이 우크라이나 정부에 압력을 넣습니다. 2015년 4월 17일 부리스마 이사회 고문 바딤 포자르스키가 헌터에게 보낸 이메일에는 바이든과의 비밀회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여기에는 자신을 워싱턴 DC에 초청해 부친 조 바이든과의 면담을 주선해 준 데 대해 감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 부문 경력이 전무한 헌터는 부리스마 이사회 고문을 맡아 매월 5만 달러의 보수를 챙겼습니다. 포자르스키는 2014년 5월 부리스마 이사회에 관여한 지 얼마 안 된 헌터에게 이메일을 보내 아버지 조 바이든의 정치적 영향력으로 회사를 도와달라고 요청했었습니다. 이 이메일은 바이든의 비즈니스 파트너인 부리스마의 또 다른 이사인 데번 알처에게도 넘겨졌는데 아처는 얼마 전 사기죄로 기소돼 형을 받았습니다. 헌터는 포자르스키의 답변 서한을 보내면서 부리스마를 기소한 세력이 누구냐, 현재 우크라이나 정부에서 누가 회사에 대한 공격을 막을 수 있느냐고 묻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메일을 보낸 날 부리스마는 확대 이사회를 열고 헌터 바이든을 이사회 임원으로 정식 임명합니다. 헌터에게 부리스마의 법률과 국제사무 부분에서 회사를 지원하는 역할을 맡긴 겁니다. 뉴욕 포스트의 헌터 스캔들 디스크를 전달해준 줄리아니 전 시장은 중공도 헌터의 노트북에서 휘발성 있는 이메일 정보를 획득했다고 말했습니다. 줄리아니는 또 FBI가 이를 신속하게 조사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번에 불거지게 된 노트북 이전의 헌터 바이든 스캔들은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온 상태였습니다. 줄리아니는 크리스토퍼 레이 FBI 국장이 너무 오랫동안 헌터 스캔들에 대해 소극적인 자세를 보였다면서 그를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줄리아니는 10월 14일 스티브 배넌의 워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헌터 바이든 정보는 매우 중요하다. 1000장 이상의 사진을 확보했는데 양이 굉장히 방대하고 점잖지 못하고 위법적인 내용이 많다. 그런데 중공은 이미 이 사진을 모두 확보했다고 말했습니다. 줄리아니는 또 중공은 관련 정보를 알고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는데 이는 헌터가 중공에서도 비즈니스를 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조 바이든은 아들과는 우크라이나 사업건에 대해 전혀 대화를 나눈 바도 없다고 공개적으로 주장해왔습니다. 스캔들이 불거졌지만 바이든 진영의 초기 반응은 이메일을 본 적도 없고 우크라이나 기업인을 만난 적도 없다는 거였습니다. 바이든 진영에서는 이렇게 우기다 말을 바꿔 바이든이 비공식적으로 만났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바이든의 공식 일정에는 그런 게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바이든 부자의 스캔들은 인터넷에서 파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이 관련 내용을 페이스북, 트위터에 올리고 있습니다. 연방 상원 의원들도 여기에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은 이에 대해 내용이 확인이 안 된 뉴스라면서 업로드를 삭제하는 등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같은 페이스북의 대응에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트럼프는 페이스북과 트위터가 뉴욕포스트가 보도한 슬리피조와 그 아들 헌터 바이든 이메일 보도를 삭제하고 있는데 그들에게 이야기한다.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들보다 탐욕스럽고 부패한 자들은 없었다고 묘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트럼프 선거 대책팀은 페이스북이 선거에 적극 개입하고 있다면서 바이든을 위해 배후에서 선거를 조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방 상원의원 홀리도 페이스북의 저커버그에게 서신을 보내 설마 스캔들이 확인되기 전부터 언론을 차단하려는 것 아니냐. 어디 이런 법이 있느냐. 뉴욕포스트의 뉴스가 가짜라면 그 증거를 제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폭스뉴스 앵커 터커 칼슨도 이는 254년 미국 역사상 유례가 없는 대규모의 언론 사찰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터커 칼슨은 트위터와 페이스북이 뉴욕포스트 기사 공유를 자의적으로 차단해 바이든 캠프를 돕고 있다면서 이를 두고 빅테크 센서십이라고 규정했습니다. 터커 칼슨은 마스크 착용이 효과가 있는지와 관련된 CDC의 최신 연구 결과를 기사화했는데 이마저도 불확실할 수 있는 정보라는 구실로 차단한 데 대해 경악한다고 말했습니다. CDC는 7월 우한폐렴 양성 판정자를 대상으로 연구를 했습니다. 그 결과 감염자의 70% 이상은 항상 마스크를 착용했고 14%는 종종 마스크를 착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결국 마스크를 착용하나 안 하나 우한폐렴 감염과는 그다지 상관관계가 없다는 CDC의 정식 조사인데도 소셜미디어 회사들이 차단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셔널 리뷰지도 이메일에 나와 있듯이 헌터는 중공의 화신에너지 유한공사 CEFC로부터 소개비조로만 매년 1,000만 달러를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2017년 8월 2일자 이메일에는 헌터 바이든이 중국 화신의 전 이사장 예제민과 계약을 맺고 처음에는 3년 동안 연 1,000만 달러를 받기로 했으며 이 조항은 바뀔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뉴욕 포스트 역시 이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헌터의 이메일이 아직 공식 확인 상태는 아니지만 매년 소개비조로만 1,000만 달러라면 실적에 따라 인센티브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헌터와 예제밍의 계약에는 예가 설립한 또 다른 회사의 지분 절반을 헌터에게 제공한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헌터 바이든은 또 다른 이메일에서 화신과의 거래는 나와 우리 가문으로서는 매우 흥미로운 건이었다고 적었습니다. 헌터 바이든의 중공 커넥션의 핵심인 중국 화신은 2020년 파산했습니다. 예젠밍은 2018년에 이미 중공 당국에 체포된 이래 종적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헌터 바이든 스캔들은 한마디로 이름을 붙이기가 곤란할 정도로 방대합니다. 우크라이나 중공은 물론이고 러시아와도 관계가 있습니다. 자유민주체제를 저버리고 적국과 공모해 사적 이득을 취한 미 역사상 최대 반역 사건입니다. 미 대선은 그야말로 정파 간 싸움이 아니라 선과 악의 대결입니다. 전 세계의 운명이 달린 것이 이번 미 대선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10월 15일 바이든과의 토론을 취소하고 타운 홀 미팅을 가졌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